네, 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대구 부동산과 관련해서 어떤 선택을 하시려는 분들이거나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랑부플 카페에 여러 가지 질문들을 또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투표할 만한 곳이 있으면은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리기도 하는데 여러 개가 좀 쌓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부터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30대 초반 신혼부부 불인이로 대구 부동산 매매 고민 문의드립니다. 현 상황은 남산동 해링턴 플레이스 2차 분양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2024년 8월 입주 예정이고 지금은 전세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분양가가 5.4억에 확장비 옵션 중도금 이자 해서 6억 정도 됩니다. 요즘엔 다 이 정도 하죠. 6억 중에 전세금이랑 계약금 넣어놓은 거 포함하면 3억 정도는 있고 나머지 3억 정도 대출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임신을 해서 내년 아이 출산 예정입니다. 위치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주변 인프라가 부족하다 생각되고 같은 6억대 정도라면 인프라가 어느 정도 갖추어진 신축, 준신축으로 이동하는 게 맞는 건지 고민이 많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아이를 키우거나 그리고 부동산 상승기에 더 오를 수 있는 곳을 찾고 싶다라고 적어 놓으셨네요. 그래서 지금 분양받은 해링턴 플레이스 2차와 더샵 디어엘로, 달성공원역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시고요. 아무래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 내 집 한 채 마련이지만 나중에 부동산 상승기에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곳이면 좋겠다는 욕심이 생기다 보니 더욱 고민되는 것 같습니다. 옮긴다면 해링턴을 팔았을 때 분양가 그대로 다 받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중도금 이자라든지 조금은 감수해야 되는 부분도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런 부담을 안고 옮기는 게 더 좋은 선택지가 될지 그대로 가져가는 게 좋을지 많이 고민이 됩니다. 자, 그래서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신촌동 더샵 디어엘로 6.5억 정도 하는 데를 가라. 요게 이제 4개 중에서 가장 높은 득표율을 보였고요. 지금 그대로 유지하라는 의견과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가 비슷한 상황이고 더 센트로 데시앙은 가장 득표율이 낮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4개 중에는 뭐가 제일 좋으냐라고 물으면 당연히 더샵 디어엘로가 가장 좋은데 요즘의 가격 흐름을 보면은 사실 거의 6억 후반대 정도는 줘야지 우리가 중청 이상을 좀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매물들이 조금 많이 소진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이 아파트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할 때에는 유튜브에도 여러 번 언급했지만은 좋은 입지에 좋은 아파트는 맞으나 상대적인 투자성이 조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큰 돈이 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인 거죠. 그렇게 치면 이제 거의 7억에 육박한다고 봤을 때는 사실 조금 더 좋은 선택지들이 생각나기도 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디어엘로로 가는 거는 지금은 좀 별로다. 오히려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를 유지하는 게 맞지 않을까 뭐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해보고요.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는 굳이 옮겨갈 필요는 없죠. 이게 뭐 이 남산동 해링턴 플레이스에 비해서 입지가 아주 뛰어나다 이런 건 또 아니다 보니까 여기까지도 굳이 바라볼 필요도 없겠고, 그럼 같은 관점에서 더 센트로 데시앙도 뭐 역시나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 군데로 옮겨갈 거면 그냥 유지하는 게 차라리 맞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일단은 뭐 굳이 4개 중에 한 개를 투표해야 된다면 일단 유지에 좀 초점을 맞추겠고요. 다만 이제 이 6억이라는 금액으로 해서 우리가 지금 고민해야 되는 건 이런 거죠. 사실 뭐 소득적인 부분을 더 알아봐야 하긴 하지만은 대출 이자라는 게 뭐 3억 낼 수 있냐 4억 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더 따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지금은 뭐 최대치로 사는 시장은 맞으니까 뭐 조금만 더 받을 수 있다라면 차라리 1억 더 내고 좀 더 좋은 아파트를 사는 게 맞다. 한 6억대에서 7억 정도로 살 수 있는 최대치가 뭐냐, 혹은 뭐 7억 5천까지 간다면 정말 뭐 수성구 3호선 라인에 있는 신축급들도 우리가 좀 잡아볼 수가 있을 거고요. 만약에 그냥 그대로 금액 비슷하게 간다라고 한다면 뭐 수성구 중동 정도가 이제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그런 데로 옮겨갈 거 아닌 이상은 그냥 유지를 하는 게 좀 맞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뭐 대출을 좀 더 받게 되면 우리가 대출 이자 나가는 게 좀 부담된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는 있을 거니까 그때에는 그냥 투자와 실거주를 좀 분리하면 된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신혼부부이시고 이제 아이까지 곧 태어날 예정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우리 아이를 생각해서 더 좋은 집에 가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고민을 당연히 하셔야 되겠지만은 내가 꼭 그 집에 실거주 해야 된다라는 생각만 좀 버린다라면 오히려 투자 가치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향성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너무 급한 게 아니라면 이렇게 좀 천천히 고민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수성구에서 내가 살 수 있는 최대치가 무엇일까, 이런 식으로 나아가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내용이 기네요. 자, 간단하게 한번 줄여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5개월 된 아기를 키우고 있는 30대 아빠입니다.
확실히 신혼부부 분들이 많이 질문을 주시는 것 같아요. 글 같은 것도 좀 잘 적으시고 이런 질문하는 거에 있어서도 잘 활용하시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뭐 연령대가 조금 있더라도 그런 굳이 불편하게 생각하지 말고 편하게 저희 카페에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올 연말에 전세 만기가 도래하여 상황이 비슷하네요. 처음으로 저희 집을 구매해볼까 합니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현금은 2억 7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봉은 1억 정도 되고요. 구체적으로 적어주셨네요. 이것저것 비교하다 보니 선택지가 너무 고민되어서 이렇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크게 고민은 두 가지인데요. 지금 기회가 될 때 수성구의 비교적 비싼 아파트를 사서 장기적으로 인프라를 누리면서 살지, 비수성구 대장급 아파트에 투자를 해서 추후 입지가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야 할지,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른 거라 급매 등 더 좋은 매물들을 기다려야 할지, 가격이 아직 무릎 수준이라, 이 무릎 수준이라고 <laughs> 표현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예, 어디서 뭐 어떤 근거로 이렇게 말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대부분 이렇게 표현을 좀 하시더라고요. 자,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사는 게 맞는 건지, 금리 인상 인하 말도 많아 너무 고민되네요. 우리가 이제 결정하기에 앞서서 온갖 두려운 감정들, 온갖 두려운 표현들 다 갖다 붙이는 거죠, 사실상은. 자, 여건만 된다면 최종적으로 수성구 내 좋은 학군으로 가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고려하고 있는 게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이편한 세상 범어, 롬바드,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도원동 힐스테이트 센트럴 이고요. 충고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요게 이제 투표가 4개밖에 진행이 안 되어서 수성 로케와 뭐 범어 이편한은 사실 뭐 동일하다고 보기 때문에 요걸 좀 묶어서 올렸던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에 롬바드, 수성구청역 바로 앞에 있는 좀 세대수가 적고 동이 적은 아파트이죠. 확실히 인지도가 좀 떨어진다라는 결과가 보입니다. 그리고 명덕역 퍼스트마크 분양을 기다린다거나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입주장을 노려본다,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자, 그래서 뭐 사실 답은 정해져 있어요. 뭐 질문에서 이미 그 답이 좀 나와 있는 듯한 느낌인데, 이제 비수성구 대장급을 뭐 투자해서 산다 하더라도 그걸로 돈 벌면 뭐 하겠느냐라는 거죠. 예, 우리가 수성구 가겠죠. 그래서 어차피 수성구 갈 거면, 그리고 비수성구 대장급으로 돈 번다는 가정이 있다라면 사실 그 가정에 앞서서 먼저 나타날 현상은 좋은 게 먼저 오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성구의 가격이 먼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게 치면은 이 비수성구 대장급들이 수성구의 좋은 아파트들의 가격 상승을 사실 조금 덜 따라간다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서 결국 수성구가 더 오른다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그렇게 치면은 비수성구 대장급을 뭐 갈아타기 하겠다 이런 것들은 오히려 비효율적이 되겠고요. 지금 살 수 있다라면 수성구 좋은 입지에 접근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수성구 안에서도 뭐 흔히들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아파트들을 바라보다 보니까 이제 인지도가 높은 아파트들은 이제 어떤 측면이 있냐면 잘 오른다라는 측면이 있지만은 내가 이제 그걸 고려했을 때는 이미 오르고 난 뒤다 이런 가능성이 매우 높죠. 수성 로케나 범어 이편한이 정말 대표적인 아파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좀 고려를 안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치면은 이제 뭐 비수성구 대장급 물론 정말 좋은 선택이긴 하지만은 수성구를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연봉이 또 괜찮다라는 측면에서는 수성구 3호선 라인의 신축구 아파트들을 좀 노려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뭐 지금 상태에서 최적의 선택지로 보여지진 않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 기준으로 한번 알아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두 가지 정도를 한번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 내가 이제 진정으로 뭐 지도를 하나하나 열어서 살펴보는 게 쉽지가 않죠. 어떻게 살펴봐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보통 뭐 사실 경험이 많다 하더라도 내가 어디선가 들은 내용을 중심으로 그때부터 이제 조사하고 이렇다 보니까 사실 이제 좀 뒤따라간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나의 현재 상태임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본다면 지금 한 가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살 수 있는 최대치가 무엇이냐, 그래서 나는 얼마까지 금액으로 바라볼 수 있느냐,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뭐 시작이 빠르다라는 것 자체는 너무 이제 좋다라고 판단하고 있으니까 좋은 결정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중요한 것은 내가 할까 말까 이거를 고민하는 것보다 하나하나씩 다 가보고 그 다음에 선택해도 늦지 않다. 저희 랑부플에서 또 경매로 엄청난 성과를 올려주고 계시는 윤형님이 온라인 경매 스터디를 오픈했습니다. 자, 그래서 경매 과정별 핵심 행동과 돈 버는 방법을 오픈 채팅방이나 카페를 통해서 일상적으로 계속 체크를 받게 될 거고요. 15만원 정도에 해당하는 유료 경매 사이트 이용권을 2달 동안 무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딱 5만원 정도에서 우리가 해볼 수 있으니 사실 뭐 지금은 우리가 싸게 사는 게 핵심이죠. 일반 매물로는 싸게 살 수 있는 게 크게 없다는 측면에서 경매라는 방법도 잘 활용해 보면 좋을 건데, 또 열정이 뛰어나신 윤형님께서 케어를 해주시니까 한번 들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내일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